백미경의 일과. 공장이 참신하게 일을 한다. 여럿 고개 끄덕임에 매일매일 소임을 다하는구나. 튼튼한 통굽힐 신고 화려한 스카프 휘날리며 오늘도 힘차게 걷는다. 여밈이 약한 곳을 당기면 박음질도 터지는데 누가 그리 힘이 센 건지 새내기 신입사원의 열정인가. 매일같이 바쁜 손 쫓아다니며 여기저기 여미고 불안함의 밑단은 접어올려 단단한 매듭으로 감춘다. 위험한 반인치 북적이던 당당함에 수줍은 듯 피팅 더미는 초점을 흐린다. 잡을 수 없는 말의 속도, 해가 저물어도 늦춰지지 않는 뇌의 회전, 패키지 픽업 마감 시간이 결론을 도출하고 나머지 일과를 짊어졌나. 돌아가는 길 힘겨워 버스 의자에 앉아 깜빡 떨군 고개가 덜컹거리는 리듬을 탄다. 백미경의 그저 그 자리다.
나는 잠자코 서 있다. 경계 없는 공간, 허공에 몸의 무게를 맡긴다. 빗방울이 살갗에 부딪친다. 피아노 선율에 맞춘 청량한 샤워처럼 때로는 깊게 내려치는 날카로운 회초리처럼 고개 뒤로하고 싱그럽게 두 팔을 활짝 펼쳐 날아갈 듯 하늘을 향해 탐험한다. 이내 제자리 찾으며 균형을 잡는다. 그저 그 자리다. 자의적이지 않은 흔들림이 도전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다. 가냘프고 길게 뻗은 난초잎, 우아한 선의 아름다움은 낮과 밤의 반복됨이 해결해 주지 않는다. 축축했다가도 견고해지는 믿음직스럽지 못한 지대가 들숨 날숨으로 번갈아 호흡하는 사계절을 견딘 근본의 뿌리내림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오늘도 꼿꼿이 서 있다. 자연의 엄격한 질서 속 평행선을 그리며 내리쬐는 은은한 햇빛 아래 기다림 없이 짙은 푸르름을 저장한다. 백미경의 달리기.
굵직한 바닥 쿠션에 비비드한 배색 트레이닝화로 존재 숨기며 준비는 화려하게 한쪽 발 뒤꿈치와 무거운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린다. 뇌에서 내린 지시로 눈빛 강렬하게 몸을 벌떡 일으킨다. 큰 한 발자국 한 발자국으로 점점 더 넓은 땅을 밟고 깊은 공간 안으로 헤엄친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맞는가? 긴장을 멈추지 않고 시야를 체크한다. 앞에 무엇이 나타나는가? 아침 햇살과 푸른 하늘, 은은한 초록 반짝임이 합세하여 반갑게 미소 지으니 자연의 고귀함으로 마음가짐 채워지고 삶의 몸부림을 가장했던 팔의 휘둘림도 단정하게 정적 깬 커다란 역동성에 내면 바닥에 깔려있던 묵은 붉은 강물 휘저어지고 섞인다. 살금살금 숨구멍에 뜨거운 땀이 차오른다. 언제 흐를지 모르던 눈물 데리고 온몸으로 배출되니 어떤 기억은 옅어진다. 흩어진다. 앞으로 뛰어나간다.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